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상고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7장에서부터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7장에서부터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7장에서부터 9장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916쪽에 나와 있습니다. 잠언서 7장에서부터 9장까지입니다. 1절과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그래서 지혜를 지키라. 지혜를 간직하라. 지혜를 지켜 살며 지혜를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지혜를 얻었으면은 내가 받은 지혜를 가지고 꿈을 펼쳐야 되는데, 잠언 기자는 내가 받은 지혜를 가지고 꿈을 펼쳐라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혜를 지켜라, 지혜를 간직해라, 지혜를 지키면서 살며 지혜를 내 눈동자처럼 지켜라, 지켜라는 거예요. 지켜라. 그러니까는 내가 지혜를 받았으니까 내 지혜대로 마음껏 지혜를 펼쳐라가 아니라 지혜를 지켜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지혜를 받았으면 그 지혜 갖고 살면 되는데 잠언 기자는 지혜를 지켜라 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3절에 보니까는요, 3절에 잠언서 7장 3절, 지혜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래서 지혜를 손가락에 매고 마음판에 새기라. 신명기 6장에 있는 말씀이랑 똑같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표로 삼고. 그래서 손목에, 그러니까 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막 머리가 비상해지고 또 뭐 순발력이 생기고 똑똑해지고 다 암기하고, 이게 지혜가 아니라 자꾸 잠언서 기자는 지혜를 지켜라 라고 말하고 있고, 지혜를 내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내 미간에 붙여 표로 삼아라. 예. 마음판에 새기라. 이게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절 볼까요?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지혜와 가까이 지내라 라는 거예요. 지혜와 가까이 지내라 라는 거예요.
이 잠언 기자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한 사람을 보았다는 거예요. 예. 7절 볼까요? 7절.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래서 어리석은 자, 젊은이, 지혜 없는 자, 이 사람을 보았는데요. 그가 이렇게 거리를 가다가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그 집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8절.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 집 쪽으로 가는데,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는 쳐다보지도 말고 가까이 가지도 말고 그냥 돌아서라, 그 반대로 하라라고 하는데, 이 어리석은 자, 젊은이, 이 지혜 없는 자는요, 음녀 쪽으로, 그 집 쪽으로 가까이 갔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분별한 나무는 가까이 가지 말라, 그걸 먹으면 죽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가까이 갔어요. 그때를 보니까는 9절, 이 어리석은 자, 젊은이, 지혜 없는 자가 음녀의 집에 가까이 간 때를 보니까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래서 사건과 사고가 가장 많은 때가 밤입니다. 어두울 때, 빛이 사라질 때, 어둠이 몰려올 때, 흑암 중에 사건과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에 접근한 시기가 아마도 이때였던 것 같습니다. 이 음녀를 설명하는데, 이 지혜의 음녀를 설명하는데 10절 볼까요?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그래서 어리석음을 기생의 옷 입은 간교한 여인이라고 비유하고 있는데요. 겉으로 보기에 아름다워요. 화려하고 매력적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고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예. 그 여인을 보니까는 참 아름다워 보이고 매력적이에요. 화려해요. 그래서요, 1절에 11절 볼까요? 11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여인이 그 젊은이를 딱 붙잡고 유혹을 해요. 예. 그를 안고 입맞추고, 예, 부끄러운 얼굴을 그에게 갖다 대는 거예요. 예. 이 젊은이가 그 유혹에 넘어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왔을 때 가나안 종교에 홀딱홀딱 넘어가는 거예요. 그 종교의 유혹을 받아서 넘어가는 거예요. 생전 처음 당해보는 대접이에요. 예. 그리고 14절에 그 여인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신령해 보이기도 하고 종교적으로 믿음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 예. 예쁘고 옷도 잘 입고 친절하고 믿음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넘어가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고서요, 또 사랑하자는 거예요. 18절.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예. 지금 환경이 다 너를 정말 우연히 만난 것 같은데 이게 필연이고, 또 내 남편은 집을 나가서 어디 언제 올지 모르고 너를 받아들여서 서로 사랑하자라는 거예요. 젊은이가요, 그 집에 그 유혹에 넘어가서 그 집으로 들어가서 그 여자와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26절, 27절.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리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니라. 이 여자의 유혹에 넘어진 사람, 이 여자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예요. 그 결국은 죽음이고 그 결국은 심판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이런 유혹에 굉장히 많이 당하고 넘어갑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 때문에, 내 쾌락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내 정욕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까이 하고 거기에 넘어가는, 그것을 선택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8장 볼까요? 8장.
8장 1절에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그래서 이 음녀의 집과 정반대예요. 지혜는요. 예. 지혜는요, 아주 높은 곳, 전에 뭐라면 시장 한가운데, 예, 시장 한가운데 높은 곳 네거리에 서서 지혜가요, 우리에게 소리를 높인다는 거예요. 부른다는 거예요. 예. 이 음녀는 아주 음침한 골목에 집에 있고 어두운 곳에 있는데, 지혜는요, 아주 밝은 대낮에, 예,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있다. 3절. 성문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예. 선하고 정직하고 진리를 따라 살고 악을 미워하고 의롭게 살라고 이 지혜가 선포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살면은 뭐 부끄러움이 없겠죠. 뭔가 감추려고 하고 은밀하게 행하려고 하는 것이 없겠죠. 다 노출되어도 어떤 사람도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하고 지혜는 선하고 정직하고 진리를 따라 살고 악을 미워하고 의롭게 살라고 지혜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7절, 8절 볼까요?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그래서 지혜는 이렇게 노출되어 있고 우리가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간절히 찾으면은 지혜로 덧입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17절 볼까요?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이 지혜를 입으며 지혜를 간절히 찾는 자가 지혜를 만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근원이 하나님의 지혜에, 내가 지혜를 얻는 것은 세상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22절부터요 쭉 그런 게 나와요. 22절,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이거 지혜를 약간 의인화시켜가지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가 태초 전에 알 수 없지만 말씀으로 알 수 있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고 성자 예수님이 계셨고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하나님의 지혜의 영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지혜로 세상 모든 만물들을 지으셨다라는 것을 잠언 기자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 9장 1절 볼까요? 9장 1절에 예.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그래서 지혜로 그 집이 지어지고 그 집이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지혜를 항상 묵상하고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세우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요, 지혜로 세상을 만드시고 지혜로 세상을 운영하시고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가정을 세워야 되고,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자녀들을 세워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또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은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께 항상 매일 순간순간 이 지혜를 구해야지 우리가 이 가정을 잘 세우고 또 직장과 사업장을 잘 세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순간순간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묻고 또 그 음성을 듣고 지혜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결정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214장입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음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지혜로 내 삶을 세우고 지혜로 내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세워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 매일매일 묻게 해주십시오. 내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지혜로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세우게 하시고 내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세울 수 있도록 간구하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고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한 단계 한 단계 세워나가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손자, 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정직하고 진실하고 하나님 공의롭게 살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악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손잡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죽었던 세포를 다시 살려주시고 하나님 치료받고 치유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